시겠죠? 잘 보이실 것 같은데 오늘 발표 주된 주제는 이제 CORS뿐만 아니라 HTTP 보안에 더 관련해서 조금 더 이제 실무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고려를 해봐야 되는지 제가 맨땅에 헤딩하며 그리고 이제 커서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만들었던 거에 대해서 한번 공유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일단 듣고 싶으셨던 분이 다 들어오셨는지 모르겠지만 안 계신 분은 녹화되고 있을까요? 녹화가 되어 있다면은 유튜브로 보실 수 있을 거라고 믿겠습니다. <laughs> 일단 브라우저 보안에서는 이제 우리가 가장 먼저 신경 써야 되는 게 서버의 HTTP 응답 헤더를 통해서 브라우저가 어떻게 동작할지 지시할 수 있어요. 이걸로 보안 위협을 예방할 수 있는데 그래서 결국 브라우저가 보안 동작을 할 건데 보안 동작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우리 웹 개발자들이 우리 웹 서버 응답에서 알려줘야 돼요. 안 알려주면은 브라우저는 얘네가 이렇게 했을 때 안전하게 돌아갈 수 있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이제 보안에 필요한 것들을 안 하거든요. 예전에는 없던 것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안전을 위해서 대체로 보안 동작을 안 하는 게 있어요. 다만 대체로가 아니라 얘는 기본으로 켜져 있는 게 관련돼서 우리가 가장 피곤한 CORS 오류가 있는데요. 이제 cross origin resource sharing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른 출처 리소스를 좀 편하게 써야 되겠다. 편하게 써야 되는데 브라우저는 동일 출처 정책이라고 해가지고 다른 도메인 리소스 요청을 다 차단을 해요. 그래서 악성 사이트가 사용자 모르게 다른 사이트로 위조된 어떤 요청을 보내는 CSRF 공격을 막는 주된 방어 방법 중 하나고요. 그래서 브라우저가 동작할 때 이제 어디에서 출발하는 거냐, 그리고 서버는 이게 이 출발한 위치가 맞다 인지 이제 반환하면은 브라우저는 아, 내가 가도 되는구나 라는 걸 믿고 가게 한다. 내가 가도 되는지를 서버에게 물어본다라는 개념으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예, 근데 이제 CORS 할 때 이제 preflight request라는 게 있는데요. 요거 때문에 제가 이제 부트캠프 할 때 약간 피곤했던 게 있는데 이제 단순한 요청이 아닌 모든 요청은 이제 브라우저가 기본 요청을 하기 전에 이 options method로 사전 요청을 보내요. get, put, post, delete만 허용하면 되겠지. options를 켜면은 그러면 이제 나는 어떤 걸 받아요를 알려주는 거니까 위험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무심코 막았더니, 책에서 배웠던 대로 막 무심코 막았더니 이 options로 보냈을 때 괜찮아를 답변을 줘야 되는데 options가 차단됐으니까 CORS 에러가 터지는 거예요. 이런 <laughs> 아, 이렇게 책에서 배운 것과 현실은 다르다라는 걸 부트캠프에서 한번 느꼈던 적이 있어요. 어떤 책이 그렇게 가르치냐라고 하면은 어떤 자격증 책이 있어요. 이렇게 하나는 아니, options를 명시적으로 막으라고 돼 있진 않은데 명시적으로 내가 쓴다고 아는 게 아니면 막아라라고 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사실 CORS는 그렇게까지 어려운 개념이 아니잖아요. 내가 이제 이미지를 내 웹사이트 말고 CDN에서 가져온다 라면은 이제 CDN을 허락해줘야 된다 이런 것들을 할 거라서 어려운 건 아니고, 그 CORS 말고도 이제 몇 가지 또 웹 브라우저에서 동작하는 보안들이 더 있어요. 알아둬야 될 게 많은데 이거는 frontend 개발자 혹은 이제 backend 개발자 분들이 그대로 이제 응답 header를 결정해야 되는 그런 서버를 다루실 때 보셔야 될 것 같아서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이제 clickjacking이라는 공격 기법이 있어요. 투명한 iframe으로 은행 사이트를 덮는다라고 하는데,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코드가 있다면은 이런 코드를 이제 몰래 잘 심어 놓는다면은 이게 이전 버튼이 아니라 송금 버튼일 수 있어요. 그럼 이제 눈물이 나겠죠? <laughs> 나는 이걸 눌렀는데 갑자기 페이팔에서 송금이 된 거예요. 이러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우리 서비스가 이렇게 투명한 iframe이나 이런 걸로 들어갈 수 없도록 우리 서비스 안에서만 보여지게 한다던가, 아니면 이제 이 X-Frame Options는 옛날 방식이고 CSP라는 게 있는데 이건 좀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실무적 관점에서는 전 둘 다 설정하는 게 맞다고 봐요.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 밑에 이 현대 표준을 읽고 처리할 수 있는 브라우저에서만 우리 사이트가 로딩된다는 걸 보장할 방법이 없으니까요. 그러면은 다 막을 방법으로 두 개 다 켜야죠. 그 다음에 이 X Content Type Options라는 이런 header도 있는데 왜 해야 되느냐? 서버가 content type으로 이건 이제 JSON이야, 이거는 HTML이야 라고, 아니면 이건 이미지야 라고 보낼 수도 있는데 가끔 이제 브라우저가 이 파일 내용을 읽어서 아, 이거는 JavaScript네 실행해야겠다, 스크립트가 실행이 되고 있으면 안 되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브라우저야 내가 이게 이미지라고 하면 제발 이미지로 읽어줘 라고 알려줘야 된다. 그 다음 또 referrer policy라는 게 있는데요. 이제 보통 페이지 간을 건너갈 때 브라우저는 전에 내가 어디 있다가 여기로 간다라는 거를 referrer를 담아서 다음 곳으로 전송해요. 이게 기본적으로 보내는데 이 기본적으로 보내야 되는 이유가 예전에는 이제 어떤 사이트에서 어떤 사이트로 갈 때 어떤 곳에서 오는 요청만 받겠다를 이 referrer를 가지고 구분하는 경우가 있어요. 뭐 지금도 이런 걸 조금씩 활용하는 경우가 꽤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referrer를 표시하면 안 된다, 토큰이 담긴 경로다, 이건 표시하면 안 된다 라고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만약에 이제 도메인을 건너갈 때만 원본 도메인만 남기고 이제 뒤에 세부 주소를 빼고 설명해줘라는 이 옵션을 줄 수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header로 명시적으로 해야 된다 라는 거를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크롬이나 이런 현대 브라우저들은 이제 마이크 사용 권한, 카메라 사용 권한, 위치 정보 사용 권한 이런 걸 물어보잖아요. 그런데 내가 카메라랑 마이크랑 위치를 안 쓰는 웹사이트인데 근데 우리가 먹고 살려고 광고를 붙였는데 그 광고에 들어간 게 갑자기 카메라, 마이크, 위치를 마음대로 가져간다 라면 사고잖아요. 이런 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이제 permissions policy라는 거를 또 선언을 할 수 있어요. 이제 디테일한 건 사실 표를 봐야 되는데 일단 우리는 간단하게 나 위치 안 쓸 거야, 나 마이크 안 쓸 거야, 나 카메라 안 쓸 거야 알려주면은 광고 사이트에서 이제 스크립트에 이제 이런 불순한 요청을 섞어서 넣는다 하더라도 사용자에게는 이제 위치 주세요 알림이 안 뜨고 그냥 위치가 안 나가요. 이런 것들을 해볼 수 있다 하고 그 다음에 그 CSP라고 해서 현대 표준으로 있는데 이제 아예 whitelist 방식으로 정의를 하자라는 게 추가가 됐어요. 웹페이지에서 불러올 수 있는 리소스를 어디서 가져올까를 그냥 whitelist로 땡겨라. 어떻게 보면 이게 CORS랑 못지않게 꽤 좀 더 꼼꼼하고 섬세한 이런 것들이 될 수 있죠. 기본적으로 이제 내 도메인에서만 가져오고 자바스크립트는 이 사이트 그리고 이제 CDN에서 가져와라. 그 다음에 요청은 이 사이트에서 가져오던지 아니 이 사이트로 요청을 보내던지 아니면 우리 API 서버로만 던져라. iframe으로 끼워 넣지 마라. 이런 것들을 다 정의를 해볼 수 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왜 해야 되느냐라면 XSS라는 공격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면 피곤하니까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해커 홈페이지에 기록이 될 수 있는 endpoint에다가 문서 쿠키를 담아서 다 던져라 라고 하면은 refresh token 같은 게 나갈 수 있겠죠. 그럼 또 슬프잖아요. 그런 걸 막기 위해서 어떤 스크립트만 불러와라. 어떤 스크립트, 모든 스크립트나 이런 것들의 요청을 어디로만 갈 수 있게 묶어라 라는 것들을 명시적으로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저도 이번에 자료 정리를 하다가 제미나이가 알려준 건데 report only라는 게 있대요. 차단하지 말고 보고만 말할 수 있다.
이런 것도 있다고 하고요. 이거를 이제 저도 이제 나름 어디서 했더라? 아, 잠시만요. 그 블로그 글을 쓰면서 정리를 했던 건데 실제로 여기 있는 예제 말고 조금 더 예제가 몇 개 더 있는데 그렇지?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바스크립트를 담은 JPG 파일 같은 것들을 이제 이렇게 올릴 수 있다라는 그런 끔찍한 예시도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또 어디냐? 또 그 다음에 이게 CSP에서 전 또 매력적이라고 생각했던 게 이제 CSP header 중에서 upgrade insecure request가 들어가 있으면은 HTTP라고 내가 실수로 적거나 아니면 모든 그 항목들을 일일이 못 고쳤다 하더라도 이제 CDN이나 이런 곳에서 불러오는 이미지에 대한 모든 요청을 HTTPS로 감쌀 수 있어요. 이것도 의외롭게 좀 이것도 꽤 괜찮네라고 생각을 했던 게 하나가 있었습니다. CORS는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어떻게 CORS 헤더를 잡았냐 할 때 어디서 가져오느냐도 설정해야 했고 어떤 header를 받을 건지 정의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떤 method를 받을지도 정의를 해야 했고 credential을 받을지 이런 것들을 정의를 해야 했었는데 그냥 이 밑에 것들을 정교하게 제어하는 것보다 그냥 맘 편하게 어디서 가져오는 것만 된다만 꼼꼼하게 가져오는 게 좀 더 쉽지 않았을까 이랬던 게 있었네요. 일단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.